안녕하세요. 크립토 차일드의 무입니다. 네, 오늘은 또 녹화 방송으로 진행을 하게 되지만 짧지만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가격 8,739.5달러, 현재 지금 오후 4시 15분인데 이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이것저것 한번 살펴보죠. 오늘의 Fear and Greed Index는 52 neutral 지수인 상태이고요. 지금 비트코인 흐름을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MACD가 또 이렇게 하락을 넘어서 이제 뭔가 다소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보이기는 합니다. 예. 근데 요거 역시 단기적인 어떤 흐름이랄까? 네, 그 정도로 저는 보이고요. 아마도 한 2, 3% 정도는 순식간에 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이게 시세를 전환하고 역전할 만한 뭔가의 그림은 저는 조금 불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일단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코인게코를 통해서 지금 비트코인의 거래량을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요. 오늘자 뭐 바이낸스를 비롯한 뭐 지닥스나 크라켄 같은 곳에 하루 거래 대금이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보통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최소 뭐 바이낸스 같은 곳에서 한 5천억 원 이상의 거래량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6천억 원, 뭐 1조 넘었던 적 굉장히 있었죠. 이번 최근에 9천 달러까지 갔을 때요. 예. 그거에 거의 지금 3분의 1보다 더한 지금 3,080, 그러니까 약 3,100억 정도의 거래량이 지금 비트코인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선물 시장으로 가면은 또 이렇습니다. 지금 24시간 거래량은 후오비가 앞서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약 4조, 어제 한 4조 3천억 원인가 그랬는데 오늘은 4조예요. OKEX는 더합니다. 1조 정도가 빠졌습니다. 거래량이. 예, 지금 현재 2조 1천억 원, 2조 한 2천억 원 정도 되고요. 비트맥스와 같은 경우는 지금 네, 2조 한, 아무튼 거래량이 굉장히 순식간에 많이 빠지는 것을 지금 눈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이런 분위기상 순식간에 훅 튀어오를 수는 있지만, 지금 시세 보시는 것처럼 툭 튀어오를 수는 있지만 요게 전반적으로 뭐 9,000달러를 뚫을 것이냐, 저는 요렇게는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여전히 지금 이제 이 바닥이라고 지금 거의 잠정적으로 보여지는 이 위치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이후에 조정을 서서히 밟아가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이지 않는가, 네, 라는 일단은 생각을 계속해서 들게 하는 움직임이고요. 금이 요즘 흔히 비트코인보다 더 빠르게 선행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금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요 지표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이 빨간색이 나온 이후에 금의 흐름은요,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여기서 지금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지금 이런 생각이 들게 되고요. 작년 비트코인의 차트만큼 금의 차트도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만들어 왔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한 6월 한 17일, 6월 한 27일 한 그 정도의 되게 가격적인 상승 가격이 마무리됐다라고 하면 금은 그 이후에도 조금 더 올라오긴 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작년 11월, 12월 조정은 비트코인이나 금이나 비슷했다. 예. 하지만 금이 이제 12월 말부터 조금 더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을 봤을 때 이렇게 지금 금의 9,000달러의 움직임과 지금 금의 약 이 정도 단기 고점의 움직임은 흡사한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으로 다시 돌아오면, 네, 지금 이 표시가 나온 이후 3일째인데, 네, 저는 이번 주말까지 조금 시세를 조심스럽게 하락을 바라보고 일단은 있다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지지선에 대해서 제가 근거 말씀드리면요, 8,500달러, 8,200달러, 그리고 한 7,800달러를 그 이후에 지지선으로 일단은 꼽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이제 내용인데요. 여기 지금 코인 텔레그래프죠. 여기서도 영상을 이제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데 이제 그 두 명한 유명 트레이더예요. 한 사람은 알레시오 라스타니라는 사람이고, 이제 오른쪽은 이제 미국의 피터 브란트. 네, 이 두 사람인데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현재 본인들의 견해를 소개를 했거든요. 근데 둘 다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현재 시세가 바닥이다. 예, 라는 공통적인 이제 공통점을 발견을 하게 됐고, 이제 알레시오 라스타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단기 조정 장인 것 같은데 자기는 8,000에서 8,200 정도를 이제 단기 조정에 어느 정도 마무리가 여기서 지지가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싶다. 피터 브란트 같은 경우는 바닥이기 때문에 시세가 어떻게 만들어가는 것을 지켜보자. 단 바닥이긴 하지만 비트코인의 랠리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느냐, FOMO는 아니다. 예, 라는 둘이 되게 결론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시세가 서서히 서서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얘기를 함으로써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어떤 두 가지 관점들이 있었죠. 네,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 단계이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20, 50, 100, 200 이 MA들이 이제 moving average들이 서서히 이제 그런 내실을 잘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정배열의 움직임을 서서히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네, 그런 이야기를 했었던 거 결론적으로 지금 동의를 하다는 거. 네, 어쨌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는요, 지금 현재 한 1월 10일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과정인데, 이것도 언제까지 떨어질 수는 없어요. 언제까지 떨어질 수는 없어서 한 번의 웨이브는 다 쓴 것이 아닌가, 제 생각에. 지금 여기 1일 RSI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바닥권이거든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거의 바닥권에 속해 있는 위치. 네, 이렇다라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조만간 또 한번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일단은 보이거든요. 네, 그런 점 참고를 하시고, 보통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게 되면 알트코인들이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돈 총액이 이제 옮겨지는 이제 그런 상황을 보게 되는데, 이제 dominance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시가총액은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가게 되면 알트코인들의 총액은 다소 떨어지게 되는, 네, 그런 것들 또 잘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그 이외에는 일단 뭐 간단한 소식들인데요. 미 재무부 장관인 이제 므누신 장관이 가상화폐, 암호화폐는 cross-border 결제 분야에서 이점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또 했다고 하네요. 네. 이제 뭐 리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이야기 들으면 굉장히 들뜨게 되죠. 네. 이런 것들 <laughs> 예. 설레실 겁니다. 저는 일단은 요 조정장만 좀 지나면 이제 본격적인 랠리가 2월에 저는 많이 기대가 되니까요. 한번 두고 보시고, CME의 옵션 첫 주 거래량이요. 비트코인 규모로 1155개가 거래가 되었었다라고 하네요. 네, 아무튼 비트코인 시세를 만들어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유명 투자자죠. 이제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 캐피털의 레이 달리오 회장이요. 안타깝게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닥 좋은 코멘트를 하지는 않았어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올해 최고의 투자처로 금을 꼽았고요. 다만 금을 추천하면서 비트코인 같은 이제 투기 투자는 좀 피할 것을 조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 이유는 돈의 두 가지 목적, 교환과 부의 축적에 대해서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두 가지 경우에 모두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네요. 아쉽습니다. 예, 비트코인이 부의 축적에 저는 무엇보다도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도 얘기를 한 게 자기가 보기엔, 예, 경제 하강을 지금 많이들 관찰하는데 그것은 2020년 대선 이후 지켜봐야 하지 않는가라고 분석을 했다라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결론적으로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그런 정책들을 굉장히 우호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이것저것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그 얼마 전 방송에서 오미세고를 그닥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살아나는 분위기를 또 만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네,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지금 약간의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이제 제가 판단한 대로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오미세고도 또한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네, 요것 또한 지금 움직임을 아주 파릇파릇하게 시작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 몇 가지 지표들에서 좀 긍정적인 기운이 느껴진다는 점 어쨌든 파악을 했으니까 그것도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요. 오미세고 홀더분들 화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BNB. 요거를 제가 오늘 오후 1시에 발견했는데 그때가 18.2달러였거든요. 지금 현재 18. 이제 거의 한 4달러까지 왔다. 자, 이렇게까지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두 달 만에 시작된 바이낸스 런치 패드에서 BNB의 매수가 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가정을 합니다. 네, 오랜만에 두 달 만에 launchpad가 시작이 됐는데요. 와저르 X, WRX 토큰이라고 해서 이게 무슨 인도의 한 거래소에 사용될 토큰이라고 하네요. 그거에 대한 IEO를 지금 바이낸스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요런 그러니까 특유의 어쨌든 그 BNB의 본질은 어쨌든 BNB의 사용처가 늘어나면 BNB의 가치 자체가 올라가는 거. 이제 작년 그 이런 바이낸스 launchpad를 통해서 다양하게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네. 전반적으로 뭐 바이낸스 또한 바닥을 바이낸스 코인도 어느 정도 바닥을 거쳤고 이제 안 그래도 올라가는 시기에 지금 이 바이낸스 launchpad를 통해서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또 다른 launchpad들이 계속해서 올해 안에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작년과 같은 어떤 상승의 기대치가 또 한번 만들어질 수 있지 않는가, 네, 라는 기대를 갖게 되고 저 행복회로에서도 바이낸스 코인 좋다라고 매번 얘기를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국내 거래대금 한번 확인해보고 마칠 텐데요. 지금 뭐 비트코인, 네, 아까 저기 그 달러가 오른 것처럼 원화도 오르고 있네요. 네, 1,000만 원권에 들어왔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은 한 400억, 한 300억 정도. 빗썸의 거래대금 역시 한 336억, 그리고 비트코인은 한 300억 정도 추정되는 가격의 위치를 밟고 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녹화 방송은 이렇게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라고 생각하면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